제식 이 년차 어, 나무를 수형을 다축인데 잡아보겠습니다. 지금 지난번에 이렇게 그냥 일단 잡아놨는데 이것을 좀 더 눕혀야 되겠어요. 어, 이와 같이 에, 수형을 더 이제 눕혀야 되는데 여기 지금 맸어요. 맸는데 이게 더 이상으로 여기 풀어야 되겠다. 내려가지 않을 때, 내려가지 않을 때, 어, 안 내려가죠. 안 내려갑니다. 안 내려갈 때는 우리가 톱을 이용해서 할 수가 있어요. 톱을, 톱을 이용해서 음, 여기에 톱을 역, 아, 아상을 넣어서 여기에 넣어 가지고 어, 할 수가 있습니다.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넣으면 돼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넣고 여기 휘우면 됩니다. 휘우면. 자, 요렇게 이제, 예, 여기 아상을 넣고 휘우면 되겠어요. 예, 휘어지네요. 여기, 여기 지금 휘어집니다. 부러질 수도 있겠죠? 예, 조심해야 됩니다. 요렇게. 여기 지금 휘어졌어요. 이거 휘어졌을 때, 예, 그래서 이쪽으로 부러질 수가 있어요. 부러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톱신 페이스트를 가지고 혹시나 해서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이렇게 바르면 싹 발라, 이 옆으로 이렇게 해서 겉에만, 겉에만 공기가 안 들어가도록, 안 들어가도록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여기를 매면은 안 돼. 여기 이렇게 타원형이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매주고 여기를 이렇게 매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매줘 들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매주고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매주고 이것을 이렇게 올리면 돼요. 여기 지금, 지금 여기 이렇게 활처럼 이렇게 휘었어요. 이렇게 하면 원래는 안 되죠. 여기 매면 안 돼. 그러니까 활처럼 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예, 항상 끝이, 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 이쪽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여기 매면 되겠네요. 여기. 여기 이렇게 매면 돼요. 여기를 이렇게 매고, 그 다음에 이쪽. 여기 이제 리더축이죠. 리더축. 항상 리더축은 곧게, 예, 곧게 요래 가지고 매면 돼요. 자, 요렇게 이제 축을 당초보다도 조금 낮게, 낮게 눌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만약에 구부러진다면 그냥 구부려도 되는데, 구부러지지 잘 안 할 때는 이렇게 역, 역아상을 이라고 해요. 역아상을 넣어서 이렇게 휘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 나무가 크면은 여기에 이렇게 올라오겠죠. 올라오고, 올라, 이게 올라오면서 이까지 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평이 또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역아상하는데 부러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상황을 보고 요것을 약간 더 들어주면 돼요. 그래서 더 들어줘서 일 년에 한 번씩 손을 대야 된다, 사실. 그래가지고 요서부터 해서 그 축을 이렇게 똑바로 세워서, 어, 세워서 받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 안 될 때는 이렇게, 어, 역아상을 넣어서 할 수도 있다.
아상을 여기 넣을 때는 삼분의 일 지점만큼만 끊어주는 거예요. 그래 보면 나무 중간에 보면 수라 그래갖고 흰 구멍이 있잖아요. 그게까지 침범하지 않고 삼분의 일 지점까지 끊은 후에 휘어, 휘어주면은 이렇게 휘욱해요. 요것도 어, 그렇게 해서 어, 했습니다. 이게 조금 더 낮춰서 이 상태에서 이제, 어, 어느 정도 저는 놔두려 합니다. 놔두 이게 많이 컸을 때 이렇게 매주고, 어, 매주고 이 작은 가지들을, 이런 것들은 축 테이블에 붙어 있는 우리 결과지로서, 어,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측지에 붙어 있는 과일이 수가 상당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 올라가는 축, 축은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여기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가늘고, 어, 좋은 것만 골라서, 골라서 이렇게 해야 되고, 이쪽은 사실 뭐 축이 나갈 수도 있고 안 나갈 수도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관계가 그렇게 안 뜨잖아요. 이걸 약간 더 피면은 되-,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 다축을 이제 형성하려고 그래요. 아, 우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이 굵은 가지는 저는 끊어줬어요. 끊어줘야 돼요. 끊어주고 가늘게 다 받아요. 받아야 좋습니다. 굵은 가지가 끊어졌는데 여기 나오고 있어요. 다 끊어줬는데 여기 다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는 이런 가지들을 또 우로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좀 더 크면 보통 삼십 센티미터가 되면은 이렇게 짜고 매야 돼요. 삼십 센티미터가 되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다축 수형 잡을 때, 음, 너무 수평보다는 또 여기, 여기 나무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 뒤쪽이 낮아지면은, 낮아지면은 높은 곳, 여기 수형이 굽었다고 하면은 높은 곳에서 도장성으로 여기에 강하게 가지가 올라가겠죠. 축지가 강하게 올라가게 되면은 이쪽에는 외곽 축지 이쪽에는 세력이 약화되는 겁니다. 여기, 여기가 도장성으로서 강화되고 또 기부가 또 강하게 되고, 이래서 나무가 결국 여기하고 기부 가지하고의 힘만 있다 보면은 전체적인 균형 있는 축을 만들어내지 못해요. 가장 수확이 많게 하려면은 균형 있는 축, 좋은 축들을 똑바로 많이 가, 각해. 그래서 가, 과일을 많이 다는 것입니다. 가, 이, 이게 수지기 때문에 물론 축에서도 많이 달지만은 여기에 테이블 축에서도 많이 다는 게 좋, 좋습니다. 우리가 대목이 많이 묻혔다고 하면은 긁어내줘야 되겠죠. 어, 긁어내줘야 되고, 또 그것도 여의치 않다 하면 축에 과일을 많이 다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과일을 이 정도 휘어졌다고 하면 과일이 많이 달리죠. 왜냐하면 여기 니콘의 법칙에서 이렇게 휘어지게 되면은 꽃눈이 오게 돼 있잖아요. 이래도 뭐 안 온다 그러면 이다 추를 달을 수도 있어요. 추를 이런 식으로 추를 달아 가지고 과일을 꽃눈을 만들 수도 있고, 또 이, 지금 뭐 요거는 뭐 가만히 이대로 놔둬 갖고 그냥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이런 굵은 게 있다 하면 끊어 가지고 새로운 순을 만들어서 또, 어, 유인시켜서 과일을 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밀식이라든가 다축도 처음부터 과일, 그 다음에 과일을 몇 개씩 달아줘서 나무가 과일을 만드는 나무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잘못하게 되면 과일 꽃이 안, 안 오게 되면은 계속 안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또 수세를 또 고치기 위해서 바르게 하려면은 삼 년은 세월이 걸려요. 그 다음에 꽃눈을 오래 해서 그 내년에 꽃눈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과일을 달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이게 이제 올해 이제 올해 심었어요. 올해 이제 작년에 가져왔는데 남아있던 건 이식이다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 년, 이 년차 나무예요, 사실. 근데 이거 이식했습니다. 이식해가지고 굵은 나무든 끊어내고 휘어서. 그래, 이 지금 유인 수형 잡는 시기가 오월 말 지금이 제일 좋네요. 그러니까 요거 잡기 전에 비료도 줬어요. 비료도 주고 물도 충분히 주고 또 온도가 이렇게 좀 뜨거워지니까 아주 잘 휩니다. 잘 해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제 좀 굵지만은 요 이, 이하 되는 거는 거의 다 잘 휘어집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수평을 잡을 때 이런 화살식으로 이렇게 돌아가지 않게만 수형을 잡으면 돼요. 여기가 하고 이쪽이, 이쪽 부분이 좀 높게, 약간 높아야 되겠죠. 이쪽에 지금, 어, 여기 약간, 약간 높으려면 이렇게 뒤로 더 빠르면 되겠다. 약간 높게, 이렇게 높게, 높게 해서, 어, 양분이 정부우세성 우쪽에서 양분을 빨아당기면서 여기에 조금씩 이 축, 축지에 양분을 고루 주면서 가져갈 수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굵은 가지가 있으면 여기서 양분을 뺏어 먹으면 이쪽으로 양분을 못 가죠. 그러니까 여기서 고루 주면서 올라갈 수 있게끔 여기서 리더, 정부우세성 가지에서 리더 축에서 속하는 양분을 고루 주고 가져오는 겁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형 잡는 시기 오월 말 유월 초 정도, 또 수형 잡기 전에 비료도 좀 주고 물도 푹 줘가지고 나무가 잘 자람을 있을 때 쉽게 잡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물도 잘 안 주고 이 나무가 크게 어렵게 크고 있는 상황에서 나무가 말려 있는 상태에서 힘이 잘 안 유지돼요. 그러니까 물이 푹 먹어 있는 상태가 가장 나무가 유인이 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다축 재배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고, 이 축지들을, 굵은 축지들을 어떤 분들은 가지고 가는데 굵은 축지들은 가져가게 되면 언젠가는 어, 끊어내야 돼요. 그러니까 애초, 애초 잘 받으면 돼요. 굵은, 저 같은 경우는 이거 굵은 가지들은 이렇게 끊어냈어요. 예, 끊어냈습니다. 여기, 여기. 끊어냈죠? 여기도 끊어냈는데 여기 올라와요. 전부 다 끊어내, 여기도 커요.
기부우세성 때문에 큰 것을 애초 여기 끊어냈어요. 그러니까 요 가는 게 올라오죠. 이 가는 게 올라오는 이 가지를 써먹는 겁니다. 이쪽엔 이렇게 좀 컸죠. 그래서 정부우세성 이리 올라가면서 가지가 좀 굵어지는 게 괜찮아요. 어차피 이 기부우세성 때문에 여기 가지는 자꾸 조금씩 조금씩 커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나무를 휘어졌으면 휘어진 쪽에서 나무가 더 굵어, 굵게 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그 휘어진 쪽을 휘어지면 툭 튀어나올 땐 가지가 올라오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스핀들이라든가 우리 세상 방충을 이렇게 전정할 때 휘어진 쪽에서 가지가 이렇게 튀어 올라와요. 그리고 휘어진 쪽에서 가지가 올라온다는 것을 그런 것도 염두에 줘서 완만하게 흉기한다든가 아니면 그쪽에 가지가 올라온 것을 이렇게 눕혀줘서 어, 세력을 좀 힘이 없이 키운다든가 이렇게 해서 이 축지들이 고르게 바르게 똑바로 이제 키워주는 것이 수확량 증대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